안녕하세요, 김형준입니다. 오늘은 류현진 선수와 관련해서 두 명의 좌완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마크 벌리입니다. 벌리는 이천 년에 데뷔했죠. 이천일 년부터 은퇴 시즌인 이천십오 년까지 십오 년 연속 십 승 이상을 달성하게 됩니다. 아쉬웠던 건 마지막 경기에서 일 회 강판을 당하면서 이백 이닝을 채우지 못했는데요. 백구십팔 점 이 이닝으로 은퇴 시즌을 마감하게 되죠. 그렇지만 않았다면 십오 년 연속 이백 이닝 십 승 이상이라는 그렉 매덕스도 해내지 못한 기록을 만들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. 어쨌든 벌리가 이천 년 이후에 기록한 이백십사 승은 이천 년 이후 투수 중에서 이 씨씨 사바시아의 이백사십구 승에 이어서 이 위에 해당되는 기록입니다. 그 정도로 롱런을 했던 투수고 또 시카고 화이트삭스에서는 영구 결번 오십육 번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. 벌리 하면은 유명했던 게 평균 구십 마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정말 느린 공을 던지는 투수로 유명했는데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펙트 게임을 포함해 두 번의 노히트를 달성했을 정도로 타자를 압도하는, 예, 그런 실력을 보여줬죠. 특히 퍼펙트 게임 바로 다음 경기에서 또 육 회 이 사까지 퍼펙트를 이어나가면서 마흔다섯 타자 연속 범타 처리라는 또 선발 투수 신기록을 만들어내게 되죠. 벌리하면 구위는 뛰어나지 않지만 최고의 이 완급 조절 능력을 갖고 있었고 제구도 뛰어났죠. 구 이닝당 평균 볼넷이 통산 이 점 영 개에 불과합니다. 여기에 수비까지 뛰어났기 때문에 골드글러브 네 개를 차지하게 되고요. 또 인터벌 하면 정말 유명했죠. 공 빨리 던지기로 유명했던 투수입니다. 지금 메이저리그 투수들이 평균 이십사 초를 쓴다면 벌리는 십육 초 정도밖에 쓰지 않았어요. 그래서 벌리 경기는 볼넷도 없고 공을 빨리 던지기 때문에 항상 좀 일찍 끝나기로 유명했죠. 여기에 벌리는 통산 도루 저지율이 오십팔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이 일루 주자를 묶는데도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자, 벌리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선수는 클리프 리인데요. 예, 제가 클리프 리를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이천십삼 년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을 때 이런 기사를 쓴 적이 있어요. 류현진, 클리프 리를 꿈꾸라. 이 기사는 지금도 빅트레인 네이버 포스트에 가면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클리프 리 하면 또 당대를 호령했던 투수죠. 특히 로이 할러데이와 함께 할교수 리 선생으로 불리면서 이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원투펀치로 활약하기도 했고요. 또 클리브랜드 시절인 이천팔 년에는 사이영상도 수상을 했습니다. 또 빅게임 피처로 유명했던 게 클리프 리가 포스트 시즌 첫 여덟 경기에서 칠 승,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육이라는 또 대단한 예, 성적을 올리게 되죠. 이 텍사스 레인저스를 그야말로 이끌고 월드시리즈에 진출한, 예, 이력도 갖고 있습니다. 클리프 리도 벌리와, 어, 비슷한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.
첫 번째는 뛰어난 제구였죠. 구 이닝당 통산 볼넷이 일 점 구 개로 벌리보다도 살짝 더 적고요. 벌리까지는 아니지만 인터벌 역시 상당히 짧았어요. 클리프 리는 제구력 투수라기보다는 파워 피처의 느낌이 강했던 게 뭐냐면 정말 초구 이 구부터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스트라이크를 잡고 들어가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. 그래서 클리프 리 경기는 정말 보는 맛이 있었죠. 특히 클리프 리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시즌이 만 삼십이 세 시즌인데요. 류현진 선수가 올해가 만 삼십이 세 시즌이죠. 클리프 리가 그해 특히 여섯 개의 완봉승을 따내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랜디 존슨 이후로 어, 삼십 대 투수가 여섯 번의 완봉승을 달성한 마지막 투수가 되기도 하죠. 클리프 리는 이천십일 년 유월 다섯 경기에서 세 번의 완봉승을 포함해 오 승 영 점 이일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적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. 저는 이런 시즌이 다시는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. 하지만 류현진 선수가 현재 오월 네 경기에서 삼 승에 평균 자책 영 점 이팔을 기록하면서 클리프 리의 월간 기록 영 점 이일에 도전할 수 있는 어, 발판을 현재 놓은 상태입니다. 클리프 리와 마크 벌리 이야기를 제가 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두 선수가 만 삼십이 세 시즌이 이천십일 년으로 같았습니다. 이 두 선수의 만 삼십이 세 시즌과 류현진 선수의 만 삼십이 세 시즌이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인데요. 바로 이 구종 구사율 레퍼토리입니다. 이 세 선수의 만 삼십이 세 시즌 레퍼토리를 보면은 정말 상당히, 어, 유사합니다. 특히 마크 벌리와 류현진 선수는 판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. 이 포심과 싱커의 비율 역시도 상당히 두 선수가 비슷합니다. 이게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. 좌완 투수가 커터를 던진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나이가 먹음에 따라 떨어진 패스트볼의 구위를 보조해 줄 수 있는 구종을 갖고 있다는 뜻이고요. 또 체인지업을 자유자재로 던질 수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반대손, 이 오른손 타자의 결정구를 갖고 있다는 뜻이죠. 그리고 커브까지 장착했다는 건 특히 완급 조절, 이런 타자들의 템포를 빼들, 빼앗을 수 있는 능력도 역시 갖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세 선수의 공통점이 이렇게 비슷한 레퍼토리라면 차이점은 바로 패스트볼의 평균 구속이 되겠는데요. 이천십일 년 이 여섯 번의 완봉승을 달성했을 때 클리프 리의 빠른 볼의 평균 구속은 구십일 점 오 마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크 벌리 역시 이천십일 년에 대단히 좋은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. 그해 벌리의 빠른 볼의 평균 구속은 팔십오 점 육 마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류현진 선수는 현재 올 시즌 구십 점 사 마일을 기록하고 있죠. 과연 류현진 선수가 이 마크 벌리처럼 롱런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이천십일 년의 클리프 리처럼 정말 대단한 시즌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이제부터 류현진 선수의 삼십이 세 시즌은 시작이 됩니다. 자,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내일부터는 다른 팀 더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